예, 반갑습니다. 울산 꿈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아빠가 담배 피우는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아버지라는 것은 큰 돈이라고 했죠. 담배라는 것은 우리가 보통 마음이 좀 심란할 때 주로 많이 피우죠. 물론 애연가들은 그하고 관계없이 기호식품으로 커피 마시듯 하는 것이지만은 주로 심란할 때 피우는 것입니다. 이분은 40대 초반 부부로서 부산 수영에서 횟집을 3년 하고 있습니다. 3년 하고 있는데 지난 여름에는 장사가 영 안 됐답니다. 왜 그러냐면은 일본 후쿠시마 원전 사고 방사능으로 인해 가지고 국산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일본하고 섞였다고 사람들이 이렇게 지레 짐작을 하고 있죠. 그런 가운데 아빠가 담배를 피웠다는 그 자체는 제가 그래서 튀김을 하라 그랬습니다. 어느 튀김을 하게 되면은 회는 아니지만은 또 여기에서 작은 물고기지만은 그것도 고가입니다. 굉장히 술안주로서 최고의 일미가 나는 거기 때문에 튀김이 어떻습니까? 김이 올라오죠. 김이 올라오는 것이 아빠가 담배를 피운다. 아빠라고 해서 목돈은 큰 돈이기 때문에 고급 제품으로서 김이 올라오기 때문에 아빠가 담배를 피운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